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잘 지내고 계시죠? 집콕, 방콕 하고 계시니까 힘드시죠? 네, 저도 힘듭니다. 그래도 이거 잘 견뎌내야 되겠죠? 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 우리 똑같잖아요. 마스크 철저하게 하시고요. 손소독 잘 하시고요. 그래서 잘 지켜서 코로나 빨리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. 네, 저는요, 제가 유튜브를 하고 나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, 또 페이스북을 하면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솔직히 페이스북도요, 1년도 넘게 제가 쉬었어요. 블로그도 1년 넘게 쉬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. 솔직히 제가 이런 관리하는 게 힘이 들어요. 첫째 힘든 거는요, 글씨를 보고 있는 게 힘이 들어서 이렇게 글씨를 많이 못 보고요. 저희한테 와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그 방도 찾아가서 인사도 해야 될 텐데 솔직히 저 그러지 못하고 있거든요. 이게 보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. 책 같은 거는 보기가 너무 힘든 게 글씨를 키울 수가 없으니까 보기가 힘들고요. 그 다음에 뭐 컴퓨터에 글 적는 거는 집에도 뭐 노트북이 아니고 큰 화면을 갖다 놓고 글씨를 크게 해갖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잘 이제 보여서 그냥 글씨는 보는데요. 이렇게 책 글씨는 조그마니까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집에서 돋보기를 쓰고 확대경을 대고 이렇게 책을 보는데요. 그렇게 보면 진짜 안 된다 그러거든요. 근데 급할 때는 그렇게 봐야만 또 되니까 네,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댓글 못 다는 거는요, 손이 너무 느려졌어요. 그래서 댓글 다는 게 힘이 들어서 계속 글씨를 찍으면 오타가 나와요. 오타가 나와서 적는 것도 힘들지만 이게 글씨 댓글 다는 것도 너무 늦으니까 그리고 그것도 힘들어요. 그리고 지금은 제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쓴 글씨를 제가 못 알아봐요. 옛날에는 시 노트에다가 시도 적고 막 그랬잖아요. 급한 거 있으면 이렇게 노트에다 필기를 했는데 지금은 아무리 필기를 해도 <laughs> 제가 그걸 글씨를 못 알아보니까 필기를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. 글씨를 크게 적고요. 또박또박 천천히 적어도요. 쓰고 나서 보면은 글씨가 다 모여 있어요. 한 곳에 뭉쳐갖고요. 이렇게 반죽이 되어 있어요. 무슨 글씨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글씨 안 적고요. 그냥 이렇게 펜으로 핸드폰에다 글씨를 이렇게 찍는답니다. 그러면 이제 늦지만 그래도 몇 글자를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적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디가 댓글 달고 이렇게 카톡상으로 글씨 말 주고받고 하는 게 이게 힘들어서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글을 쓸 때 이제 컴퓨터에다 글을 쓰잖아요. 그럴 때는 키보드에다 글을 쓸 때 자음은 이렇게 써지는데 모음은 안 써져요. 손가락이 처음에는 그 손가락이 다 움직이거든요. 그런데 조금 쓰다 보면 왼손만 움직이고 오른손이 움직이지를 않아요. 손가락이 한 개씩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한 개씩 움직이지를 않아요. 그래서 자음만 기역, 니은 이렇게 치고 나면 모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모음을 쓸 때 손으로 꾹 눌러놓고 와도 안 눌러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기역, 니은, 디귿 요것만 있고요. 아야, 어여는 없어요. 그래서 글씨 쓸 때 독수리는 손을 요렇게 써야 되잖아요. 근데 진짜 손가락 한 개 갖고 글씨를 써야 될 때도 있어요. 이제 늦게까지 글을 쓸 때는 손이 요것만 움직이니까 손가락 한 개 가지고 글을 이렇게 글을 쓰게 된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카톡도 눈팅만 하게 되고 제가 가서 글도 못 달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송구스럽고요. 죄송하고요. 네, 미안하고 그래요. 그래도 저인데 찾아오셔서 응원해 주시는 글 남겨주시고 힘내라고 파이팅 해주시고 그래서요. 너무너무 그분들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어떤 분이 연락이 왔어요. 제가 이렇게 마음에 털어놓고 제가 파킨슨 환자라고 털어놓고 나니까요. 더 응원해 주시는 분이 진짜 더 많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걸 시작을 했지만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이렇게 털어놓은 걸 또 보고 너무 위안을 삼는 분도 계시고요. 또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된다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요. 또 같은 환우라면서 또 연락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. 저도 많이 많이 힘내서 아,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더 솔직해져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합니다. 네, 앞으로 이제 이게 파킨슨이 어떤 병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 과정을 이렇게 제가 겪고 있는 대로 이제 솔직하게 이렇게 표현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는 제가 많이 숨겼잖아요. 앞으로 몇 년 동안 숨겨서 왔는데요. 이제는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으니까 이제는 <laughs> 털어놓고 또 그리고 또 마음도 더 강해지고요. 대구에 계시는 좋아하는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. 아픈 건 사치라고. 제가 그 말을 벽에다 써붙여 놓고요. 제가 더 단단해졌을 때 아픈 건 사치라는 거에 대해서 글을 쓰고 싶습니다. 아직까지는 제가 마음이 덜 단단해져서 그렇지만요. 마음이 단단해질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또 제 롤모델 선생님도요. 제가 아직 멀었대요. <laughs> 제 단단해지려면 아직 멀었대요. 그래도 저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많이 단단해져서 네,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는 대로 저 단단해져서 열심히 이겨낼 겁니다. 네, 자꾸 이제 울지 않고 힘 빡빡 내야죠. 그죠? 네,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저 많이 댓글 못 달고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요. 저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? 네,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좋은 날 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